한국의 국보급 수비수 김민재의 삼 년 연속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을 나갈 수 있는지 여부가 결정되는 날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십육 강 진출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계산해야 하는 게 어색할 수 있지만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가 개편된 첫 해에 곧바로 큰 타격을 받으면서 여덟 경기에서 삼 패를 당하면서 팔 위 안에 들기는커녕 십이 위로 십육 강 진출 직행을 실패했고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플레이오프의 상대는 셀틱이었습니다. 셀틱과 홈앤어웨이 경기를 치르면서 어, 이때부터는 기존 챔피언스리그 방식과 마찬가지로 두 경기 합산 최종 승리자가 십육 강을 나가게 됩니다. 일 차전 치러졌을 때는 뮌헨은 스코틀랜드로 떠나서 셀틱을 상대했고 그 경기에서 올리세와 케인의 득점으로 두 골을 넣으면서 쉽게 이길 듯 했는데 갑자기 후반 막판에 우리의 차세대 윙어 양현준이 교체로 출전한 뒤에 곧바로 도움을 올리면서 셀틱이 추격골을 넣었고 뮌헨은 일 점 차로 승리를 했지만 그래도 이 차전에서 자칫 문제를 겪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뮌헨이 셀틱을 이기면 혹은 비기면 무조건 네, 십육 강 진출이긴 합니다. 스코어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결과만 중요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십육 강에서는 레버쿠젠 혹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만나게 됩니다. 뮌헨은 강한 듯한데 예상치 못한 경기력이 나올 때가 있고 올 시즌 이변 경기가 참 많아서 뮌헨으로서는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보세요. 실제로 황인범의 소속팀 페예노르트가 강호 에이씨 밀란을 만나서 일 차전에서 일 대 영으로 이겼지만 이제 원정에서 패배하면 탈락인 건데 이 차전 원정에서도 무승부를 만들면서 최종 페예노르트가 십육 강을 진출하는 이변을 만들었습니다. 밀란은 일 분 만에 동점을 만들면서 매우 유리했는데 후반에 퇴장을 당해버리면서 페예노르트에게 기회가 왔고 동점까지 만들어내면서 최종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처음으로 십육 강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황인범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지만 황인범이 인생 최초로 챔스 십육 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어, 감격스럽죠. 황인범은 페예노르트에서 에이스급 미드필더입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도 벌어지잖아요. 김민재는 주말에 레버쿠젠과 사실상 우승을 결정할 수 있는 빅매치가 치러졌는데 팀은 거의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유효슈팅 없는 경기를 하게 되었고 에너지 소모가 컸습니다. 셀틱은 좀 더 여유 있는 경기를 치렀고 그 경기에서 양현준이 어시스트 올렸습니다. 과연 그럼 이 경기가 어떻게 될까? 콤파니 감독은 이 경기에 안일한 마음은 일 퍼센트도 없이 무리하다고 느낄 정도의 베스트 일레븐을 선택했습니다. 노이어 골키퍼, 스타니시치, 우파메카노, 김민재, 게헤이루, 키미히, 고레츠카, 무시알라, 올리세, 그나브리, 케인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경기 전에는 케인이 훈련도 불참하고 기자들이 케인이 출전하냐고 몇 번을 물었지만 콤파니 감독도 알 수 없다고 하면서 케인이 출전을 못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었는데 케인이 선발 출전했습니다. 최소한 컨디션이 좋지 않은 케인이라는 건 확실한 듯 보입니다. 그리고 셀틱은 양현준이 벤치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셀틱은 오로지 골을 넣는 것만이 중요하다 보니 시작부터 압박을 하면서 김민재를 조이려는 플레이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칠 분 사이에 뮌헨도 한 차례 득점 기회를 잡았었고 셀틱도 후방에 내려온 올리세가 볼을 뺏기면서 매우 위험한 상황을 겪었는데 셀틱의 공격수 맥그리거가 로켓슛을 발사하면서 뮌헨은 위기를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경기 초반이지만 양팀은 어떤 작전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뮌헨이 레버쿠젠전처럼 버티는 플레이가 아닌 본래의 라인을 끌어올려서 득점을 하려고 했고 셀틱은 속도를 올려서 뮌헨이 라인을 올려있는 틈을 노려서 득점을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뮌헨은 실점만 없다면 십육 강 진출이지만 분명 셀틱보다는 체력적으로 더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위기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콤파니 감독은 대부분 경기를 주전 자원을 무리하게 출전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분에 뮌헨이 끔찍한 상황을 겪을 뻔했습니다. 라인을 끌어올리고 이미 김민재도 없는 상황에서 역습을 당하게 되었고 셀틱의 공격수 퀸의 슈팅이 약하면서 한 차례 위기를 벗어났고 바로 이어서 강한 크로스에서도 셀틱 선수의 발만 닿았다면 뮌헨은 실점을 할 뻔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 분 후에 우파메카노의 패스미스로 더 위험한 상황이 일어날 뻔했는데 일본 공격수 마에다가 오른쪽으로 내주기만 했어도 훨씬 더 좋은 찬스가 만들어지는 건데 욕심을 내다가 허무하게 득점 찬스를 날리고 말았습니다. 어우, 일본 thank you. 네, 경기의 조짐이 이상하죠. 뮌헨이 이런 경기들이 꽤 있었습니다. 뭔가 주도하는 것 같지만 위험한 순간은 더 많이 겪는. 네. 이십이 분 뮌헨의 코너킥 상황에서 셀틱 수비수가 김민재를 전담 마크하는 과정에서 주심이 김민재를 불러 주의를 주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김민재는 챔스에서 파리 생제르맹을 무너뜨리는 득점을 한 선수이기도 하죠. 코너킥만 나오면 카메라는 김민재를 비춰주기도 했습니다. 삼십 분이 넘었지만 뮌헨이 압도적인 점유율인데 슈팅도 셀틱이 더 많고 좋은 찬스도 셀틱이 더 많았습니다. 사십삼 분에 셀틱의 공격 상황에서 뮌헨이 위기였는데 김민재가 중간 커트를 하고 여유있게 동료에게 바로 패스도 하면서 클래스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은 <laughs> 이 정도? 네, 별다른 어, 힘든 상황이 없었습니다. 사십사 분에 케인이 골대를 맞추는 아쉬운 상황이 있었고 이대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양팀은 전반전에 엄청나게 뛰었습니다. 셀틱은 무려 육십삼 킬로미터를 뛰었고 그러다 보니 뮌헨도 육십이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뮌헨은 주말 경기에 올 시즌 잘 나가고 있는 프랑크푸르트와의 중요한 경기도 있기 때문에 분명 대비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지고 있습니다.
후반이 시작되자 뮌헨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케인이 교체가 된 겁니다. 컨디션이 안 좋다는 건 확실하고 더 문제가 심해져서인지 아니면 다음 리그 경기를 위해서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케인 대신 코망이 출전했고 그나브리가 최전방을 맡게 되었습니다. 셀틱으로서는 득점이 필요한 상황인데 전반 초중반 이후에는 기회를 만들고 있지 못해서 변화가 필요했는데 양현준 카드를 아직 쓰지는 않았습니다. 셀틱 감독인 로저스 감독도 양현준이 매우 필요한 선수라고 극찬했었죠. 이대로 영 대 영이 길어질수록 뮌헨은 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극장골 얻어맞는 순간 연장까지 가게 되는 최악이 되니까요. 같은 시간대에 다른 경기들은 골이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뮌헨 셀틱 경기만 무득점 상황입니다. 기록으로만 보면 뭐 뮌헨이 수비 축구하는 팀인 줄 알겠습니다. 뮌헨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골을 못 넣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진짜 뮌헨의 위기가 터지고 맙니다. 후반 육십삼 분에 뮌헨이 실점을 당합니다. 여기에 김민재가 매우 크게 관여가 되었습니다. 동료 선수의 패스 미스를 커버하기 위해서 김민재와 마에다가 동시에 달려들었습니다. 김민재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태클까지 제대로 들어갔는데 그 태클에 볼이 제대로 커트가 되지 못하면서 어 그러니까 빗맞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볼이 마에다에게 가버렸고 그대로 골을 허용하게 된 것입니다. 어, 김민재로서는 억울할 수도 있지만 시각에 따라서 비난을 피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패배할 상황은 아니고 원점인 겁니다. 뮌헨이 골을 넣으면 십육 강 진출은 문제가 없는데 아, 이 상황에서 진짜 응원하는 고래를 난감하게 만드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 양현준이 출전하게 된 겁니다. 아, 진짜 누구를 응원합니까? 어쩌라고 해. 진짜 미치겠습니다. 진짜. 현준아 미안하다. 어, 이때부터 경기는 흥미진진했습니다. 뮌헨 관중들의 응원 소리가 몇 배로 커졌습니다. 뮌헨은 파상 공세를 시작했습니다. 셀틱으로서는 뭐 연장을 가면 더 유리해집니다. 아이고, 다행히 추가 시간에 뮌헨의 극장골이 터집니다. 교체로 출전했던 알폰소 데이비스가 골대 앞에 있었고 세컨볼이 흘러나온 걸 밀어 넣었습니다. 와, 데이비스가 아이고 김민재를 살려주네요. 뮌헨이 극적으로 십육 강 진출 확정이 됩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